안녕하십니까? 오늘 제7강에서는 매우 중요한 마스크 디자이너 활용과 모션 트래킹에 대하여 학습하는 시간입니다. 1번 비디오 트랙에 제가 촬영한 무인 전철 영상을 배치하고 2번 트랙에는 컬러보드를 배치했습니다. 2번 비디오 트랙의 길이를 1번 비디오 트랙 길이와 같도록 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2번 트랙에 마우스를 위치합니다. 2. 기능 표시줄에서 디자이너 버튼을 클릭하고 마스크 디자이너를 선택합니다. 3. 마스크 속성창에서 스크롤바를 위아래로 움직여 방향 표시인 화살표 템플릿을 클릭합니다. 마우스로 크기를 조절합니다. 4. 마름모 모양의 현재 키프레임 추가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5. 위치 표시기를 이동하여 다음 위치를 찾고 마스크 디자이너로 만들어진 방향 표시 디자이너를 끌어다 놓으면 하단에서는 자동으로 키프레임이 붉은색으로 표시됩니다. 반복해서 다음 움직임 위치에 키프레임을 촘촘한 간격으로 지정할수록 화면 이동이 부드럽고 정밀해집니다.
6. 정지 버튼을 누른 후 재생 버튼으로 확인해 보도록 합니다. 네, 보시는 것과 같이 무인 전철의 이동 경로를 화살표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응용하시어 여러 장면에서 유용하게 멋진 장면을 연출하시기 바랍니다. 마스크 디자이너와 모션 트래킹은 영상을 더욱 역동적으로 만들 수 있기에 매우 중요해서 다시 한번 학습하는 차원에서 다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1번 트랙에 전철을 배치하고 2번 트랙에 크루즈선을 배치합니다. 1. 2번 트랙에 마우스를 위치합니다. 2. 미리 보기 창에서 마우스로 클릭 상태로 적절한 위치까지 끌어다 내립니다. 3. 기능 표시줄에서 디자이너, 마스크 디자이너 순으로 클릭해 들어갑니다. 4. 마스크 디자이너 팝업 창이 활성화됩니다. 마스크 속성창에서 타원형 템플릿을 선택하고 미리 보기 창에서 크기를 조절합니다. 마름모 모양의 현재 키 프레임 추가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크루즈 선박이 움직이는 경로에 표시기를 이동하여 키프레임이 추가되도록 합니다.
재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로는 열차가 지나고 아래에는 아라뱃길을 따라서 크루즈선이 이동하게 되네요. 즉, 두 개의 동영상으로 구성된 편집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